오늘은 카페 투어를 할까 생각인데 아무 계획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카페에서 시원하게 보내고, 근데 오늘 숙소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퇴실이 1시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빨리 준비하고 다음 숙소에서 이제 짐을 맡기고 이제 카페 투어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씻고 다시 오겠습니다.
숙소에서 나왔고 다른 숙소로 이제 이동하려고 합니다. 그냥 짐만 먼저 놓고 브런치 카페 가서 브런치 한번 먹어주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랑 카페 이렇게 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 저녁에는 야끼니쿠를 먹을 거예요. 고기를 한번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점심에는 지금 제가 좀 고민인 게 브런치를 먹은 다음에 초밥을 먹을지 아니면은 돈까츠? 아니 돈까츠가 아니지, 규카츠를 먹을지 지금 고민입니다. 초밥을 더 먹고 싶긴 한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초밥 아니면 소바, 돈까스에 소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먼저 브런치를 먹으면서 생각을 해보고, 이게 오늘 야식에는 제가 일본 오면은 무조건 먹는 게 있는데 이제 오코노미야끼랑 야끼소바 이거 두 개를 야식 때 먹고 이제 내일 한국으로 출발해볼까 합니다. 여기는 바쿠라는 브런치 카페인데 완전 들어가는 곳이 심상치 않아요. 분위기가 완전 LP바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LP판에 메뉴판이 있어요. 하나도 읽을 줄 모르기 때문에 구글 번역기를 켜서 한번 메뉴를 볼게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밀크티. 빵이 담백하니 맛있네요. 토마토랑 치즈가 있어서 그런가 카프레제 먹는 듯한 느낌? 좋네요.
근데 여기는 현금 결제만 된다 해서 현금 꼭 챙기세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제가 <laughs> 처음으로 검색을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돈가스를 진짜 좋아하는데 후쿠오카에 돈가스 맛집 있지 않을까 해서 찾아봤는데 저온에서 튀겨가지고 엄청 바삭한 돈가스 집이 있다 해서 거기를 가보려고 했는데, 제가 여기 오면서 아침부터 웨이팅을 이렇게 줄 서 있지? 라고 생각한 가게가 있는데 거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돈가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도착했는데 웨이팅이 있는 것 같아요. 빨리 가서 웨이팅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포함해서 앞에 두 팀밖에 없어요. 한 10분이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이렇게 메뉴판을 줬는데 상급 등심 돈가스 중심 생맥주 하나랑 등심 돈가스 하나 시켰습니다. 안심이랑 등심 너무 고민이 많았는데 그래도 등심을 먹어봐야죠. 이제 저가 첫 번째라 곧 있으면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お待たせしました。こちらの席どうぞ。1名様ご来店。
메뉴는 뭐죠? 제가 이번 여행은 거의 핑커 프리센스 이거 돼가지고 그냥 친구들한테 다 받아서 이제 거기만 갔었는데, 제가 돈가스를 진짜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처음으로 검색해가지고 찾은 돈가스집인데 과연 취향의 선택 맞을지 기대가 됩니다. 음식이 나왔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볼게요. 겉바속촉 미쳤다.
돈가스를 먹고 나왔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겉은 진짜 바삭한데 속은 엄청 촉촉해가지고. 이제 어딜 갈 거냐? 빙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 여름에는 또 빙수잖아요. 오늘은 핑프가 아닌 추현이 직접 검색해서 찾아다니는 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빙수집도 한번 검색을 했는데 원래 제가 가고 싶은 데는 한 1.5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 있는데 제가 돌아다니는 곳이랑 조금 멀어서 다른 곳을 또 찾아봤는데 거기도 사람들이 많이 가는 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빙수가 엄청 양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한번 눈으로 직접 보고 제가 혼자서 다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근데 저는 딸기 빙수를 시켰고 혼자서 그런지 바 같은 데 앉았는데 빙수 나오는 기계 바로 앞에 앉아있어요. 이렇게 빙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빙수를 먹으면서 그 다음에 뭐 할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빙수가 나왔는데 엄청 크지 않아요? 저 혼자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베이스에 딸기잼 얹은 듯한 맛입니다. 빙수를 먹고 나왔습니다. 제가 또 빵을 좋아하는데 여기 근처에 맛있는 빵집 없나 보니까 트러플 소금빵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사서 근처 카페에 들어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밖에서 빵을 때리는 거는 너무 더워가지고 안 될 것 같고, 그 빵집 이름부터 트러플이 들어있거든요. 밀리 트러플 베이커리라고 해서 트러플 소금빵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한번 빵을 때리러 가보겠습니다. 찾아왔습니다. 밀리노 베이커 트러플 소금빵 진짜 맛있게 생겼지 않았어요? 빵 한 두 개 사서 먹어볼게요. 아, 大丈夫.
이렇게 빵을 사고 앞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스타벅스에서 음료 시킨 다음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연하게. 연하게를 일본어로 카라쿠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스타벅스는 항상 연하게 먹어가지고 카라쿠 오네가이시마스. 소금빵 제가 데워달라고 했어요. 진짜 맛있게 생겼다. 트러플이랑 소금이 있으니까 엄청 짜요. 비주얼. 진짜 맛있어. 카페에서 완전 모든 땀을 다 식히고 이제 나왔는데 캐피탈 가가지고 제가 도전해보고 싶었던 반다나를 하나 사서 갈 생각이에요. 한번 해보고 싶었었긴 했는데 이번 기회에 캐피탈을 가서 반다나를 하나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피탈 가는 길에 베이프 매장이네요. 베이프. 반다나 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다나 써봤는데 느낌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샀습니다. 반다나 첫 구매 완료. 조금 뭐랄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뷰티샵 같은 데 왔는데 이 티셔츠를 보니까 저 옛날 메타몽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메타몽 그 시절.
반다나가 엄청 많은데 여기 맞은편에도 반다나 있거든요. 그래도 역시 캐피탈에서 산 게 더 이쁘긴 하네요. 잘 어울리는 거 맞겠죠? 제가 찾은 곳이 여기인데 1인석들이 잘 돼 있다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세트 메뉴인 것 같아요. 영상 찍어도 되냐고 하니까 구독자리라고 해줬어요. 나이스. 그만. 소혀 먹었다 나왔어요. 소혀는 많이 먹으면 질기기 때문에 빨리 먹어줘야 돼요. 이제 뽑아야 돼요. 뽑아야 돼요. 한번 갈비를. 제가 웃긴 거 하나 발견했어요. 뭔 줄 알아요? 여기 또 자리가 18이에요. 18. 우연이겠죠? 저는 우연이라고 믿습니다. 야끼니쿠를 먹었는데 일찍 가서 그런지 웨이팅 없이 먹었습니다. 1등이 갈비고 2등이 안창살인가? 하여튼 그거랑 마지막이 소혀. 소혀가 생각보다 별로 예전 그 맛이 아닌 것 같아요. 한 4만원의 행복? 4만원으로 배부르게 먹었다. 숙소까지 소화시킬 겸 걸어가려고 하고 짐 푼 다음에 야끼소바 먹으러 가려고요.
근데 다행인 건 여기까지 C8이 아닌 게 저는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짐을 풀고 나왔는데 갈만한 곳이 아예 없어요. 한번 거리 돌아다녀보고 그냥 감 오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저희 숙소 거의 앞에 분위기입니다. 시끄러운데 뭘 하고 있나 봐요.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일본 와서 이런 걸 경험하다니. 사람들이 다 돌아가면서 춤추고 있어요. 앞에서 열정적으로 추고 계세요.
シーンでございますが、あなた方のため、最後ですね、あな た方のため、2手、ギリギリダンスですね。
지금 춤을 알려주고 있어요.
右手上げる。
앞에 왔어요. 앞에.
で、左手上げる。で、止まる。で、右手上げる。左手上げる。で、ギ リギリダンス、ギリギリダンス。
한번 참여를 해볼게요.
感想部分ですかね。ギリギリダンス、ギリギリダンス、踊れ、ギリギリ。ミュージックスタート。いきますよ。はい、手拍子。はい。まだまだ。はい、よございます。はい、いきますよ。はい、はい、2。
돌지는 못하겠어요. 춤을 잘 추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 뭔가 친구들끼리 왔으면은 진짜 다 같이 들어가서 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혼자니까 용기가 안 나네요. 그래도 한국에서 못 즐기는 축제 여기서 즐겼습니다. 역시 일본 흥의 나라 좋네요. 아니, 아까부터 저기 걸어오면서 계속 시끄러워가지고 뭐 시위 하나 했는데 시위가 아니고 축제였네요. 재밌습니다. 이렇게 또 영상 소스를 주다니. 음식점을 못 찾아가지고 더 돌아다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인데 못 찾겠어요. 야키소바는 포기하고 그냥 여기서 조금 쉬다가 이제 돈키호테 가서 살 거 사고 숙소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3박 4일 동안 후쿠오카 여행을 이렇게 왔는데 그냥 혼자 이렇게 해외여행하는 것도 처음이고 또 이번 여행에서도 좀 많이 느낀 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혼자 여행하면서 제가 또 어떠한 성향의 사람인지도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고, 혼자 여행하다 보니까 좀 여유롭게 여행했는데 저만의 시간을 좀 많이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갑작스럽게 온 여행이지만 정말 알찼던 그런 여행이 된 것 같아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혼자 이렇게 해외에 와서 여행한 거에 대한 것도 좀 저 혼자 대견스럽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혼자 여행하는 거 올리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말하는 게 있는데, 진짜 같이 여행 오는 것도 좋지만 혼자 여행을 오면은 좀 진짜 자기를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시간이 엄청 많아지는 것 같아요. 시간이 되면은 혼자 하는 여행을 가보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번 후쿠오카 여행 3박 4일 동안 여행을 마무리할게요. 빠이빠이.